유월 십칠일 오늘의 특징주입니다. 첫 번째는 유리기판 섹터의 피아이이입니다. 피아이이는 오늘 상한가로 마감했는데 AI 데이터센터 수요가 급증하면서 유리기판주들이 주목받은 모습입니다. 두 번째는 코로나십구 섹터의 신풍제약입니다. 태국에서 코로나십구 감염세가 확산되면서 코로나십구 관련주들이 좀 주목을 받았는데 신풍제약의 피라맥스라는 코로나십구 치료제가 유럽에서 특허를 받아서 상한가로 마감했습니다. 세 번째는 AI 섹터의 오브젠입니다. 미국에서 에이엠디 주가가 상승하면서 우리나라 AI 관련 정책주들도 많이 상승했는데 전날 상한가로 마감한 오브젠이 오늘도 상한가로 마감했습니다. 네 번째는 STO 섹터의 뱅크웨어 글로벌입니다. STO 법제화가 본격적으로 진행된다는 뉴스가 나오면서 증권형 토큰과 관련된 특허를 보유하고 있는 뱅크웨어 글로벌이 상한가로 마감했습니다. 다섯 번째는 해운 테마의 흥아해운입니다. 이란과 이스라엘의 전쟁으로 해협이 봉쇄될 경우 운임지수가 상승할 수 있어서 흥아해운이 오늘 주목받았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특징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